제가 엄마 자동차가 재밌어요. 붕붕붕. <laughs> 나도 귀엽겠지? 붕붕붕붕 발라도 해요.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붕붕붕붕붕붕.
재밌대.
테리 웃었어요.
어, 테리가 재밌대.
붕붕붕붕붕붕 붕붕붕붕 붕붕붕 붕붕붕붕붕붕붕 붕붕붕붕 붕붕붕 붕붕. 엄마 자동차 타고 가요. 엄청 빠르게 붕붕 속도야.
언니가 놀아주니까 재밌대.
붕 붕 속도를 더 빠르게 붕 속도를 점점 올려보자. 더 더 더 더 빠르게 결승전에 도착할 것 같아. 붕붕붕붕 붕붕붕붕. 결승전에 가면 좋겠어. 내가 1등이다.
이제 테리가 리온이 알아보고 막 웃는다, 그치?
<laughs> 테리 붕붕 뭐야? 다른 거 해달라고? 자전거 탈까? 요.
아, 배불러.
자전거 재밌게 타요. 엄마.
<laughs>
<laughs> 와. <laughs> 아. 우리 같이 동작해볼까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응. 언니 유치원 잘 갔다 왔니?
응. <laughs> 또또또 또또로 또또또또또. 테리 웃겨요, 웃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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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요. <laughs> 테리가 웃기냐 안 웃기냐 했어요.
그랬어?
이거 갑자기 뒤로 가네. 코가 벌렁 코 쭉 코가 늘어나고 코가 쭉 커진다. 어이구. 금속바람 소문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오빠랑 달려. 테리야 기다려봐. 12달 나무아이 읽어줄게. 언니가 자, 12달 나무아이 잘 봐. 12달 나무아이.
1월에 태어난 너는 동백나무 아이, 힘찬 날갯짓으로 새날을 여는 아이. 2월에 태어난 너는 매화나무 아이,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햇살 같은 아이. 3월에 태어난 너는 현충화 아이, 열려.